안녕하세요. 꿀빌TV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파밍을 하느라 바쁜 시기입니다. 저는 오늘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제 빌드의 생존 문제 때문에 빠른 매핑과 준수한 보스들의 퍼포먼스가 상쇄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에 상향된 방어도로 생존을 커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빨간 맵에 들어서면서 방어도만으로는 최소한의 생존을 보장할 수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틀라스 진행 속도가 너무 빨라서 크라칸 갑옷이 거래소에 나오기도 전에 빨간 맵에 들어서게 되고 저 같은 사람도 이틀 만에 팔각 사이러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소의 보루와 결의를 활용해서 빨간 맵을 버텨내야 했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드렸던 POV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만큼 초반 딜량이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저희가 예상했던 딜량이 원래 높았기 때문에 하향하더라도 매핑하는데 딜이 모자라진 않았는데요. 저는 오늘 팔각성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팔각 정복자를 진행할 딜이 나옵니다. 딜만 생각한다면 앞으로 훨씬 더 좋아지겠죠. 하지만 초반 딜을 희생했음에도 생존이 아주 좋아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해결책이 필요한데요. 현재 팔각성까지 걸리는 시간이 매우 짧기 때문에 좋은 점도 있지만 자연스럽게 코어 6링크 및 기초 아이템에 대한 파밍 시간이 없어졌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지진덫을 제외한 어떤 빌드도 다이렉트로 사이러스를 잡기는 쉽지 않은 실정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파밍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며 제가 드리는 솔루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생존인데요. 원소의 보루 Ascendancy와 결의 오라에 저항의 깃발을 추가하겠습니다. 높은 방어도와 배치 시 피해 감폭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방어도 mastery에서 결의의 점유율 25%를 찍고 끈기라는 노드를 찍으면 생존이 약간 올라가고 신념의 파도 마나 소모를 감소시켜서 깃발까지 들더라도 2전령 1오라 1깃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원소의 보루 Ascendancy를 사용함에 따라 떨어진 딜량은 타락템 6링크 갑옷 혹은 화염의 망토 6링크, 이글거리는 손길 쇠퇴곤봉, 그리고 광분의 유산이라는 20카 이내의 장비와 각성gem으로 커버하겠습니다. 화염의 망토는 물리피해 20%를 화염피해로 받게 해주는 방어구이며 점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각성한 화염피해 추가 보조의 경우 약 5카오스, 나머지 각성gem도 10에서 20카오스 정도에 구매 가능합니다. 가능하면 인걸불 지피기 모조품 반지라는 장비를 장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현재 100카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 비싸지만 그 가격 이상의 딜 효율이 있는 반지입니다. 만약에 착용할 수 있는 재정 상태라면 벌어지는 상처 보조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6링크 색깔을 파란색 3개, 빨간색 2개, 초록색 1개로 맞춰주세요.
빌드업을 한다면 딜은 여전히 좋은 상태이고요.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크라칸 세트까지 착용해본 다음에 생존에 대해서 한 번 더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빌드를 준비하게 된다면 죽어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일이 없도록 완전히 준비를 하고 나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